요요 현상은 우리 몸이 변화를 싫어하고 원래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에 집착하는 더스키니의원 김진서 원장입니다. 다이어트 요요 현상, 왜 더 찌게 되는 걸까요? 우리 몸에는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강력한 항상성이라는 성질이 존재합니다. 쉽게 말해서 변화를 싫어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60kg인 분이 5kg 감량해서 55kg가 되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우리 몸은 다시 원래 60kg로 되돌리기 위해서 계속 명령을 하는 거죠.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그게 바로 식욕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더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55kg에서 50kg가 되었다면 우리 원래 몸무게 60kg에서 간격이 더 벌어졌기 때문에 더 큰 식욕을 발생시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정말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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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은 식욕이 정말 폭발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무작정 굶어버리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요요 현상이 오게 되고 살이 더 찌게 되는 것입니다. 요요 현상 없이 다이어트 후에 6개월 이상 유지를 했을 때 진짜 다이어트가 끝나는 겁니다. 힘들어도 끈기 있게 다이어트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더스키니와 함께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